여러분 안녕하세요. NI 지면 해설 강의를 맡은 황태규 기자입니다. 오늘 4면에서는 예쁜 인형보다 못생긴 인형이 인기래요 라는 기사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앞에 이렇게 키링을 들고 나왔는데요. 포켓몬스터에 나오는 귀여운 캐릭터들입니다. 저는 이렇게 약간 누가 봐도 귀여운 캐릭터를 좋아하는 편인데 최근 이렇게 기사에 나온 사진처럼 빨간색 몸통에 세 가지 눈을 가진 이상한 인형, 그리고 파란색 털에 사람 이빨을 가진 우스꽝스러운 모양의 인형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왜 이렇게 못생긴 인형이 인기를 끌고 있는 건지 기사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넙대대한 얼굴에 귀까지 찢어진 입, 삐뚤빼뚤한 이빨과 얼굴을 뒤덮은 털, 예쁘다고 할 수 없는 얼굴을 가진 퍼글러 인형이 많은 사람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뾰족한 귀에 날카로운 이빨을 가진 장난꾸러기 라부부 인형도 마찬가지죠. 못생김이 매력이 되는 이름하여 못생긴 것들의 시대가 찾아왔습니다. 최근 못생긴 인형을 파는 문구점이나 매장에 가면 사람들은 못생겼다라는 말 대신 귀여워라고 외칩니다. 사람들의 생각을 바꾼 것은 무엇일까요? 계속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못생긴 도깨비라고 불리던 라부부는 태국 공주와 블랙핑크 리사, 팝가수 리한나 등이 SNS에 사진을 올리면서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세계적으로 유명한 셀럽들이 사는 인형이란 소식에 셀럽을 따라 물건을 사는 ditto 소비가 일어났죠. Ditto 소비란 나도라는 뜻의 라틴어 ditto에서 나온 말로 특정 인물이나 콘텐츠를 따라서 제품을 소비하는 것을 뜻합니다. 이렇게 유명한 사람들이 라부부 인형을 사면서 그걸 따라하고 싶은 사람들은 ditto 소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달 한정판 옷이나 물건을 사고 파는 플랫폼 크림에서 라부부 검색량은 517%나 급증했답니다. 이와 똑같이 약간 다른 의견으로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귀여움의 정의가 바뀌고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동그랗고 커다란 눈, 작고 오똑한 코를 뜻했던 귀여움이 최근에는 예상 밖의 엉뚱한 생김새를 의미하는 표현이 됐다는 거예요. 남과 다른 자신만의 개성을 뽐내는 요즘 세대에게 못생김은 정해진 기준이 없는 신선한 것으로 받아들여진 겁니다. 문제로 들어가기 전에 지식이 팡팡해서 퍼글러가 어떤 인형인지 잠깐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퍼글러, 영국의 인형 브랜드로 이빨이 달린 우스꽝스러운 인형으로 유명합니다. 인형마다 이름과 특징을 갖고 크기도 키링으로 쓸 수 있는 작은 인형부터 안고 잘 수 있는 큰 인형까지 다양하게 있습니다. 옆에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반지의 제왕 같은 유명 시리즈와 협업한 제품을 내놓기도 합니다. 여기 있는 퍼글러 종류는 반지의 제왕의 주인공인 프로도 캐릭터를 오마주한 퍼글러 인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같이 문해력 속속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못생긴 도깨비라 불리던 라부부 인형을 SNS에 올린 스타들을 기사에서 찾아 적어보세요. 문제에 대한 답을 기사에서 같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의 정답은 기사의 세 번째 문단에 있는데요.
못생긴 도깨비라고 불리던 라부부는 태국 공주, 블랙핑크 리사, 팝가수 리안나 등이 SNS에 올리면서 인기를 얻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유명한 셀럽들이 산 덕분에 기토 소비까지 일어난 거고요. 그러니까 정답으로 태국 공주, 리사, 리한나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2번. 왜 사람들이 못생긴 인형을 귀엽다고 생각하게 됐을까요? 기사를 참고해 적어주세요. 이번에도 정답을 본문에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문단에서 2번 문제의 정답을 찾을 수 있는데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귀여움의 정의가 바뀌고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전형적으로 동그랗고 커다란 눈, 작고 오똑한 코를 뜻했던 귀여움이 예상 밖의 엉뚱한 생김새를 의미하는 표현이 됐다는 거죠. 그리고 남과 다른 자신만의 개성을 뽐내는 요즘 세대에게 못생김은 신선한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3번 문제입니다. 기사에 등장한 인형 중 여러분이 갖고 싶은 인형은 무엇인지 이유와 함께 적어주세요. 저는 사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전형적으로 귀엽게 생긴 인형을 좋아합니다. 그렇지만 이 기사에 있는 인형 위에는 퍼글러와 라부부가 있는데요. 만약에 여러분이 예시답안을 작성해 주신다면 전 아마 라부부 인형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태국 공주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유명한 블랙핑크 리사 같은 사람이 라부부 인형을 사면서 어느 정도 유행이 만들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유행을 따르는 패션 피플이 되고 싶다면 라부부 인형을 선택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상으로 4면 해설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